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금요일입니다. 이 금요일 아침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또 이 한 주간도 지켜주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감사를 올려드리면서 우리 냉천골의 아침 말씀 묵상하십시다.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갈라디아서 6장 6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6절에서 8절 말씀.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아멘. 우리는 이 한 주간 우리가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할 것에 대해서 생각하면서 구원의 투구를 쓰고 살아간다는 것은 가장 중요한 요소가 인내라는 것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이 인내하지 못하도록 끝까지 이 본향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하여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여러 요소들을 반복적으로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어제 결론부에서 잠깐 생각을 했는데 이 말씀대로 하나님께서 정하신 법칙은 심은 대로 거두는 원리예요. 이게 농작의 법칙에서 그대로 적용되고요, 인생에서 그대로 적용됩니다. 그런데 영적으로는 조금 달라요. 자, 먼저 이 땅에서의 어떤 법칙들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심은 대로 거두어요. 그래서 돈을 원합니까? 그러면 24시간 잠도 자지 말고 일해야 돼요. 그리고 진짜 먹고 입고 뭐 그러시고 말고 쓰지도 말고 저축하면 돼요. 아니면 돈을 벌기 원해서 뭐 세상 사람들 같으면 온갖 짓을 다 하면 돈 벌어요. 이게 심는 대로 거두는 법칙이잖아요. 그죠? 좋은 대학을 원합니까? 그러면 아이들 주일날 교회 보낼 것 없이 주일날은 학원으로 보내면 돼요. 일주일 내내 공부만 시키는 거예요. 잠도 재우지 말고 학원 보내고 가정교사 드리고 온갖 공부 다 시키면 되는 겁니다. 일주일에 주일날 예배 드리고 교회 학교 생활하고 중고등부 활동하면서 그렇게 6일 동안 공부해서 7일 공부 빡세게 하는 애들하고 같이 간다는 건 어지간히 머리 좋지 않아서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요.
성적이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심는다는 법칙을 기억하고서 이 땅에서 잘 되고 싶으면 이 땅식으로 살면 돼요. 이 땅의 방식으로 살면 되고 이 땅의 원리로 살아가면 됩니다. 그런데 이 심는 대로 거둔다는 말씀이 말씀에 기록되어 있다면 다른 의미가 있겠죠. 더 큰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은 인생의 어떤 법칙, 인과응보의 법칙이 아니라 영적인 것을 심을 때 구원의 투구를 확실히 쓰고 믿음으로 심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이 있다. 이 이야기죠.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 되고 이걸 가슴에 딱 새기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야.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복 주시는 방식으로 심을 거야 라는 겁니다. 예를 들었던 것으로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그래요. 돈을 벌기 위해서 우리는 일주일 7일 일하지 못해요. 6일만 일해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수입이 현실적으로 보면 적은 것 같은데 새나가는 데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복을 주셔서 더 풍성하게 하시고 마음이 여유롭게 하시고 넉넉하게 해주시는 거예요. 그죠? 일주일 7일 학원 가고 막 이러면서 공부하는 애들, 그러나 믿음 안에서 자녀에게 신앙을 가르치고 교회 생활을 가르쳤어요. 주일 한번 교회 나가게 하고 거기에서 겸손히 살게 했어요. 오늘 말씀 보면 나와 있잖아요. 그런 삶을 살게 했더니 하나님이 복을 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인생이 더 잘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의 법칙으로 공부만 하고 이 땅에서의 법칙으로 뭐 수고만 한다고 돈이 다 벌리는 것 아니에요. 높은 자리 가는 것 아니에요. 또 간다고 해서 착한 일을 하는 것도 아니에요. 세상에 유익을 끼치는 것도 아니에요. 머리 좋고 뭐 박사학위를 받고 온갖 것을 다 해도요, 세상에 해를 끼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권력을 가졌는데 세상에 해로운 사람들이 수두룩하지 않습니까? 한번 더 생각해 보십시다. 여러분들이 장관이 되고 대통령이 된다고 해보십시다. 그게 하나님의 영광과 무슨 상관이 있겠어요? 그죠? 내가 좋으면 내가 좋은 거, 이것과 영적인 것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나오는 대로 이 갈라디아서에서 심는 대로 거둔다는 의미는 생명을 심으라는 겁니다. 영적인 것을 심으라는 겁니다. 좋은 것을 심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6절, 제가 이 말씀을 잘 하지 않는데 뭔가 하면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이게 뭐 목사를 섬겨라 이런 의미는 아닐 거예요. 그러면요, 그렇게 감사할 줄 알고 섬길 줄 알고 나눌 줄 알면 하나님께서 그 영적인 삶을 보고 믿음을 보고 구원의 투구를 쓴 것을 보고 복을 주신다고요.
이 땅에서 나도 살기 어렵고 나도 써야 될 것이 빡빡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는 자로 대변되어지는 교회 안에 있는 공동체에 있는 그 형제 자매들을 위하여서 뭔가 나눈다면 하나님이 채우신다는 겁니다. 이 원리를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이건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영혼을 보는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을 확실히 믿는 사람들이 하는 것이고 구원의 확신이 있는 사람들이 좋은 것으로 나누고 섬길 줄 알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교회 역사가 보여주는 거예요. 많이 가졌다고요? 밥 한 끼도 안 삽니다. 권력이 있다고요? 힘이 있다고요? 자기 자랑할 때나 커피 한 잔 사고 자기 자랑 늘어놓지 절대로 안 합니다. 그러나 구원의 확신이 있고 주의 축복을 확신하는 사람들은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기도 하고 나누기도 하고 그렇게 베풀며 살아가는 것이더라는 겁니다. 이게 심는 대로 거둔다는 건데 이 모습이 달라요. 살아가는 내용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면 오직 구원의 투구를 쓰고 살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소망의 구원의 투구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쓰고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합니다. 또 우리를 사랑하시며 우리 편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의 모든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심을 알도록 우리에게 재물 얻을 능력도 주시고 복을 주시고 집도 주시고 여러 가지로 채워주실 거예요. 우리 집 없는 성도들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서 집을 갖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 속에서 일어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예수 믿으면 무조건 돈이 벌리고 예수 믿으면 무조건 집이 생기고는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의 믿음의 근거와 목적지는 영원한 것이라고요. 구원의 투구입니다. 이것이 더 중요한 것을 고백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요, 심는 대로 거둔다 그러면서 뭐라고요? 선을 행하되 낙심치 말라 이야기하고 앞에서 살펴본 것처럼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하라는 말씀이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선을 행하는 거죠. 그리고 낙심하지 않는 거죠. 왜요? 구원받았으니까, 무조건적인 은혜를 입었으니까 그 은혜와 그 감격 속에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선을 행하고 또 믿음으로 심는 것에 대해서 이 세상에서 우리가 기대하고 보상하고 바라는 것과 같은 그런 것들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훨씬 많을 수 있어요. 눈에 보이는 것으로 보상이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낙심하고 포기하고 그만하겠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은 영원한 것이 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면 우리가 영광된 그 나라에서 주님 앞에 잘했다고 칭찬을 받을 것이며 생명의 면류관을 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들에게 착한 일을 행하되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는 말씀을 기억하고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내가 어떻게 구원의 확신을 받았는가, 내가 어떻게 오지에 가서 무지몽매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는가, 그동안 얼마나 봉사했는가, 이런 것을 이야기하고 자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면요, 내일은 다시 신앙생활 못할 것 같고 진짜 너무 힘들어서 괴롭고 눈물밖에 안 나고 기도도 안 나오고, 그렇지만 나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주어졌기에 이 길을 인내하며 끝까지 가겠습니다. 하나님이 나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그렇잖아요. 그동안 바쳐왔는데 다 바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죠? 그동안 시간을 들였는데 더 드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심지어 마태복음에서는 뭐라 그래요? 다 바치고 남은 것이 없는데 속옷 달라면 겉옷까지 주라고 이야기하고요. 육체밖에 남은 것이 없는데 왼쪽 뺨을 때리면 오른쪽 뺨을 돌려대라 그러고요. 이제는 아무것도 할 게 없는데 오리를 가자 그러면 십리라도 가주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요? 구원을 받았으니까, 구원의 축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의 투구를 쓰고 신앙생활은 끊임없는 인내며 끊임없는 기다림이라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 있는 영원한 소망과 상급을 바라보면서 이 구원의 투구를 확실히 쓰고서 어떤 고난도 이겨내고 어떤 어려움도 이겨내면서 믿음 약해지지 않아야 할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부터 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어떻게 해요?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서 끝까지 인내하는 겁니다. 그렇게 할 때 하늘 상급이 클 것이며 하나님의 영광을 볼 것이며 이 땅에서도 때를 따라 하나님의 축복이 임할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투구를 확실히 쓰고 이 믿음으로 삶이 더욱 풍성해지고 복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도 주의 말씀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까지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는 내용을 살펴보는 중에 에베소서 6장에 있는 말씀 중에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무장해야 되는데 그 중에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할 것을 5번에 걸쳐 생각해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선한 일을 하게 하옵시고 모든 좋은 것을 함께 나누며 말씀을 가르치는 자든 가난한 자든 성도든 이웃들과 나눌 수 있는 넉넉한 믿음을 주시며 그것이 이 땅에서의 무엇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 있고 구원받았기에 그렇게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그러함으로 말미암아 끝까지 인내하는 중에 하늘 상급받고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날마다 기쁨과 소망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가 무조건적인 은혜로 구원받은 이것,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구원받은 이것, 아무도 흔들 수 없는 이 구원, 이 구원의 투구를 분명히 쓰고 세상 유혹, 세상 시험, 마음에서 일어나는 낙심과 실망과 포기하고 싶은 마음, 매너리즘 다 이겨내고 끝까지 인내하여 하나님 앞에 잘했다 충성된 종이라고 칭찬받고 축복받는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간절히 구합니다. 우리 교회 위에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어렵습니다. 이 코로나19 때문에 많이 어렵습니다. 아버지여, 모이기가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로 성도들의 삶이 어렵습니다. 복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축복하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여, 부흥을 주시옵소서. 회복을 주시옵소서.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복음을 전하며 사랑을 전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풍성케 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여, 구원받는 사람들이 어려운 때에 많아지게 하여 주시어 전도의 불길이 타오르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숫자적으로도 성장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만국 교회를 지켜주시기를 원하며 하나님 교회를 통하여 뜻을 이루시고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이 한 주간도 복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는 주일에도 예배로 모이기에 어려움이 없게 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어서 영광 영광 할렐루야를 찬송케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할까요? 293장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옵니다. 고백합니다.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기쁨 오네. 근심 걱정 물러가고 기쁨 오네. 기도하게 하시며 희미한 것 물리쳐 주의 사랑 비칠 때 기쁨 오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아름답고 활기차게 다 변하네. 화평 중에 내 영혼 영광스러운 새 생명 다시 찾게 되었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이 세상은 어둠 슬픔 중한 짐이 다 사라져 우리들의 가는 길 밝히 비춰주시며 복을 받게 하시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 주의 사랑 비칠 때에 그 광채가 찬란하게 우리 둘러 비치겠네. 세상 모두 이기고 천국 생활할 때도 주의 사랑 비치네. 그 큰 사랑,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충만하게 비칠 때에 찬송하네. 그 큰 사랑 내 맘속에 화평함과 기쁨 주네 그 큰 사랑.